백두산에는 새벽 네 시 이십 분에 해가 뜹니다. 오늘은 북파로에서 백두산에 오르는 날입니다. 아침 식사를 간단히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입구에는 벌써 북적입니다. 차를 타고 북파 입구 주차장까지 구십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스태미너 한 병 먹습니다. 많은 관광객이 꼬리를 물고 올라옵니다. 간절히 기도하니 천지가 열립니다. 폼도 잡아봅니다. 이제 내려갈 때가 되어 하산을 준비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관광객들이 줄지어 올라오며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하산합니다. 우리 가이드 아저씨가 기다리고 서 있습니다. 천지폭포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칠십 도 넘는 뜨거운 온천물에 달걀을 삶고 있습니다. 가이드가 달걀 하나씩 서비스 하였습니다. 반숙이었습니다. 천지폭포 떨어지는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맑고 청명한 날씨에 천지폭포 떨어지는 모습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우렁찬 폭포 소리도 들립니다. 천지폭포 관광을 마치고 이제 내려갑니다. 두만강 중국 국경 지역에 표시석이 서 있습니다. 석식 만찬입니다. 요번 관광기간 중에는 날씨가 맑아 백두산 천지를 잘 볼 수 있었다는 이야기로 꽃을 피우며 중국에서의 마지막 특별한 석식을 하였습니다. 모두가 많이 친해졌습니다. 그리고 연길 장춘을 거쳐 인천에 잘 도착하였습니다. 이것으로 백두산 천지 관광은 모두 마칩니다.